자, 2번 문제 봅시다. 어떤 직선이 2,3을 지나는 직선이 있대. 그런 수많은 직선들 중에서 이 B에서부터의 거리가 최대인 직선인 방정식을 구해서 기울기하고 y절편을 찾아봐 라는 문제인 건데, 여기까지 이제 끊어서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떤 임의의 점 A라는 게 있는데 걔는 2,3을 지나고 있어. 여기에 그려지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이 있겠지. 자, 그럼 여기 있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이 이렇게 대표하는 거 하나 이렇게 그려보자. 자, 그랬을 때 여기 이 직선을 밖에 있는 점 B 마이너스 1,1에서 이 직선으로 부터의 거리를 지금 물어보는 건데 그 거리가 최대인 걸 말해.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 점에서 직선까지의 수선의 발을 내리는 것을 말하지. 그러면 이제 우연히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A를 지났다고 가정을 하자. 그러면 얘가 거리 D겠죠. 맞습니까? 그럼 내가 또 다른 직선 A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을 하나 이렇게 또 그렸어요. 자, A보단 살짝 위로 올라갔죠? 초록색보다는. 그랬을 때 이 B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요렇게 구해져요. 요렇게. 네, 이렇게. 이게 여기에서의 D예요. 얘는 D1이라고 합시다. 그럼 딱 봐도 이 초록색 D하고 파란색 D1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생각해 보면은 누가 더 길어요? 당연히 여기가 직각이고 요 직각 삼각형은 D가 빗변이고 D1은 빗변이 아니죠. 그러니까 이때는 얘가 더 길 수밖에 없지, 빗변인 D가. 그러면 초록색 내가 처음에 시작을 스타트를 B에서 A로 수선의 발을 그어서 A를 지나게끔 했을 때의 D를 먼저 중심을 잡아놓고 그 밖에 많은 직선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. 자, 이번에는 아까 파란색은 초록색보다 더 위쪽에 그렸으니까 이번에는 초록색보다 좀 아래쪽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지나게끔 이렇게 그렸다고 치자. 자, 이랬을 때 이 점 B에서 빨간색 그래프까지, 빨간색 직선까지의 거리는 여기서부터 빨간색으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시면 되죠. 자, 이렇게. 그러면 얘가 이제 D2라고 한번 해봅시다. 요 D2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요 삼각형 보입니까?
이 직각삼각형에서 D2하고 요 D라는 녀석의 위치상 살펴보면 이 처음에 그 어떤 D가 빗변이죠. 그러면 여기에 이 A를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무수히 많은 직선들이 정말 엄청나겠지. 그렇지만 이 처음에 그렸던 이 초록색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 확장해서 그려본다 하더라도 여기 있는 이 D가 바로 모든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빗변이 될 수밖에 없음을 알 수가 있어. 그래서 이 문제는 내가 A라는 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 있고 그 직선 밖에 B, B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1,1이 있는데 이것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대가 되려면 결국은 얘를 지나게끔, 얘를 지나는 선이 직각이 되게끔 그려져야만 한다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한번 풀어놓으면 바깥에 있는 점에서 어떤 점을 지나는 직선의 최대 거리는 그 점을 지날 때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요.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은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의 가장 기본은 기울기를 아시면 돼요. 그러면 나는 내가 구하려고 하는 직선이 얘잖아요. 이 초록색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데 가장 키포인트는 여기가 직각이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파란색 요 직선이 이루는 각과 수직이 되기 때문이죠. 그럼 이 파란색의 기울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B라는 점과 A라는 점이 나왔기 때문에 X의 증가량과 Y의 증가량을 계산해 주시면 되지. 그래서 2 빼기 빼기 1분의 3 빼기 1이 되어서 3분의 2가 파란색의 기울기가 됩니다. 그러면 초록색의 기울기라는 것은 파란색의 기울기에다가 그 초록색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 수직의 조건이잖아요. 따라서 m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2분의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초록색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3입니다. 그런데 초록색 직선은 2,3을 지나고 있죠. 그래서 한 점과 기울기가 나와 있으므로 직선의 방정식 y 빼기 y1 3은 마이너스 2분의 3 가로치고 x 빼기 x1 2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죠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6이 됩니다. 계산해 주시면 따라서 y절편은 얼마가 되느냐? 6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.
그래서 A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B라는 녀석이 6입니다. 두 개를 곱하세요 그랬으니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6 해서 마이너스 9가 정답이 되죠. 그래서 1번 체크해 주시면 돼요. 자, 여기 처음에 설명했던 요 녀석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떤 점 밖에서 내가 여기 있는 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가 거리인데, 만약에 저기에 있는 A라는 녀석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면 항상 요 길이는 빗변으로 제일 긴 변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점과 직선 사이가 가장 길길 원한다면 이 수직인 점이 A가 돼버리면 최대가 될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걸 설명해 준 겁니다. 수고했어요.